전세계에 충격을 주었던 로스웰의 외계인 해부 필름, 이천육 년 이미 제작자들이 가짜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지금에 와서 중요한 인물로부터 새로운 증언이 있었다는 소식이 날아왔다. 외계인 해부 필름, 은 가짜, 그러나 원래 영상은 진짜. 외계인 해부 필름, 은 영국의 영상사업가 오비탈 미디어 그룹 위 씨이오인 레이 산티리 씨에 의해 천구백구십오 년에 공개되었다. 천구백사십칠 년 위 로스웰 ufo 추락 사건에서 회수된 진짜 외계인 해부 동영상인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있었다. 그러나 이천육 년에 산티리 씨 등은 이 필름은 가짜라고 고백했고, 촬영은 런던 시내의 아파트에서 시행되어 해부의사의 의상과 도구는 미국의 가게에서 구입한 것이며 외계인, 도 영국의 인기 티비 시리즈 닥터후 위 특수 분장을 담당한 경력을 가진 존 험프리라는 인물이 제작한 것으로 외계인 위 내장도 정육점에서 구입한 소와 양의 기관이라고 발표했다. 이렇게 이십 년 이상에 걸친 논쟁의 종지부를 찍었다고 생각했지만 영국의 익스프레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팔일자에 따르면 이번에 산티리 씨 본인이 해부 필름은 정품 오리지널이 존재한다고 말해 가짜라고 한 해부 필름은 원래의 영상을 바탕으로 다시 만든 것이었다는 것이다. 산티리 씨에 따르면 오리지널 필름은 미국 플로리다주 사진사에게서 입수한 것이며 가짜 필름의 촬영에 참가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한다. 원래 영상을 본 것으로 알려진 해부 필름에서 의사 역을 맡은 가레스 왓슨 씨는 ufo 연구가 필립 멘틀 씨와의 인터뷰에서 산티리 씨와 게리 슈필드 씨, 영상 프로듀서가 원본 영상의 브이에이치에스 복을 보여 주셨습니다. 화질이 나쁜 원본 영상이 존재하고 우리가 만드는 것은 가짜가 아니라 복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발언하고 있다. 왓슨은 원래 영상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확인할 수 없었지만 정품이라는 인상을 받았다고 했다. 결국 원본 영상은 존재하는가? 그러나 산티리 씨는 원본 영상을 공개하지 않고 있어서 그 존재를 의심하는 목소리도 크다. 익스프레스 구월 이십구일자에 따르면 해부 필름 촬영에 참여한 스파이로스 메라리스 씨는 이 영상은 순수한 모조품이며 오리지널 필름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단언하고 있다고 한다. 원본 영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이 존재하는 예가 없는 것입니다. 산티리 씨는 해부 필름을 복원이라고 하지만 우리에게 복원할 원본 따윈 없었습니다. 산티리 씨에게 거짓말 탐지기를 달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도 하겠어요. 대단히 도발적인 발언이지만 메라리스 씨에게 산티리 씨는 당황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도 그럴 것이. 산티리 씨에 따르면 메라리스 씨는 이천육 년의 인터뷰에서 원본 영상이 존재하고 자신도 봤다 라고 증언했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천육 년 위 인터뷰에서 메라리스 씨는 원본 영상이 존재하고 자신도 봤다고 증언하고 있는데 왜 그가 지금에 와서 의견을 바꾸고 사실을 바꾸려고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기꺼이 거짓말 탐지기를 달아보죠. 산티리 씨. 과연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은 누구일까? 아직 해부 필름을 둘러싼 논쟁은 끝날 것 같지 않다. 어쨌든 문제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은 원본 영상의 존재이다. 한시라도 빨리 산티리 씨가 공개를 단행해줄 것을 기대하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